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도 수요일 거 자동 제가 올려드립니다. 아, 자동을 보니까요, 삼십육이, 볶음방이 이거 두 군데예요. 두 군데. 집 동네 우리 두 군데인데, 중복수가 여기 이쪽에 좌측에는 삼십육이 중복이고, 우측에는 삼십일이 중복이네요. 그죠? 아, 이번 주에는 무슨 번호가 나올 건지. 음, 이십 번, 이십일 번이 연번이고, 십사, 십오 번 연번이고, 이쪽에는 이쪽에는 연번이 없구나. 음. 아, 요즘은 뭐 참 자동 이거 보면은 이렇게 패턴들이 매주 그냥 뭐 바뀌니까 뭐 알 수가 있어야지. 저는 뭐 자동 분석은 원래 잘 못하고, 원래 이제 옛날부터 삼천 원짜리만 사가 이렇게 사봐가 사봐가지고 제가 자동 분석은 잘 몰라요. 그래도 그냥 제가 자동 삼천 원짜리 보는 거 한 집에서 계속 사는 것은 제가 그냥 복귀를 해보려고 사는 거예요, 이게요. 지난주 것하고 비교를 해, 해보기 위해서 해보고, 거기서 고정수가 또 제수가 뭔지, 자동상에는 저는 삼천 원짜리 자동은 그 정도밖에 제가 볼 수가 없어요, 제가. 예, 그리고 이제 여긴 또 일반 방송이니까 제가 일반, 일반 방송에다가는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해 드리지는 않거든요. 음, 멤버십 방송에서나 그 참 자세하게 분석을 해 드리지. 아, 벌써 또 이번 주도 중반이 또 내일이면 목요일. 십 번대가 좀 많이 나왔네요. 십 번대가.
아, 로또가 분석하기가 가면 갈수록 어려워요, 어려워. 아유, 참, 이거 뭐 자주 패턴이 바뀌니까 뭐. 십사, 십오, 이쪽에 십사, 십오 연번, 이공이일 연번. 아, 이번 주에는, 아, 번호를 지금, 이번 주에는 번호를 지금 세 개가 내 눈에 지금 들어오는 게 있긴 있는데, 과연 이번 주에는 그 번호가 나올지 모르겠네. 아이고, 아, 번호를 어떻게 좀 잘들 찾아가 보세요. 예, 자동 삼천 원짜리, 이 집에 자동 삼천 원짜리들이 예, 고정수가 있어요. 매주 나오긴 나오더라고요. 이 집 자동 삼천 원짜리가 고정수가.
제가 여기 이제 일반 여기 유튜브에서는 제가 이렇게 자동 분석, 자동 분석이란다. 제가 이제 분석을 이렇게 자세하게 해드리지는 않고 제가 멤버십 방송만 이렇게 분석을 하고 이렇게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뭐 멤버십 방송을 듣고 싶으신 분들만 가입을 하실 분들은 하세요. 하시고 거기서 들으시면 되니까. 오늘은 제가 또 오늘 여기서 지금 마칠게요. 제가 몸도 좀 피곤하고 그래서. 아, 자, 좋은 밤들 되시고 감사합니다.